원칙은 몇 번째 걸로 만들자 그랬죠? 부가의문문이라는 걸 배웠어요. 말 그대로 뭔가 주어 동사 다음에 의문의 형태가 부과됐다라고 그랬어요. 꼬리표처럼. 부가의문문의 정의가 뭐였냐면은 이런 주어 동사 문장, 즉 이런 평서문의 의문문의 형태가 부가로 붙은 거죠. 이렇게. 우리 이거 어떻게 만들자 그랬죠? 동사는 어떻게 하고? 반대로 받아야 되죠. Isn't 하고 Mary라고 써볼게요. 그럼 Mary를 어떻게 바꾸자 그랬지? 대명사로 바꾸자 그랬죠? 부가 의문문은 주어 동사가 있으면 이 주어 동사를 가지고 동사의 반대 그리고 주어는 대명사를 써서 만들자 그랬죠. 근데 이렇게 쉬운 거 안 나온다고. 우리 기출문제에서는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왔었냐면은 주어 동사가 두 개일 때 우린 주의하자. 자, 그러면 주어 동사가 이런 식으로 우리 실제 기출문제였죠. Bill supposed that Mary is married. 이렇게 나왔을 때 주어 동사가 두 개일 때도 부가의문문을 만든다 그랬죠. 근데 여러분 원칙은 몇 번째 걸로 만들자 그랬죠? 무조건 우리 첫 번째 걸로 만들자 그랬습니다. Supposed 이렇게 여러분 일반 동사면 do나 does나 did를 받아야 되죠. 근데 여러분 이거 시제가 무슨 시제니까? 과거 시제니까 did로 쓰고 긍정이었으면 여기는 뭘로 바꿔준다? 부정으로 바꿔준다. 빌이 또 일반 명사네요. 그럼 우리 뭘로 바꿔줘야 된다? 대명사로 바꿔주죠. Didn't he 이렇게 써준다. 여기까지는 이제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시험 문제 푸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 조금 더 확장해서 업그레이드 돼서 나올 수 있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개면 원칙은 뭘로 만들자 그랬죠? 첫 번째 주동으로 만들자 그랬죠. 단 I로 시작하면서 suppose나 believe나 think 같은 견해나 인식 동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구조가 나왔다면 뒤에 내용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Isn't she? 이렇게 해야 되죠. Mary는 뭘로 바꿔야 되니까? 대명사로 바꿔야 되니까. 이해됐죠? It's not surprising. I think 계열 아니잖아. 얘 첫 번째 주어 동사 가지고 부가의문문을 만들어준다. it은 그대로 잘 썼죠. 여기 is not 이미 이렇게 부정 내용 나왔는데 긍정으로 써야 되는데 틀렸죠. 그리고 또 do, does, did, do, does는 언제 쓴다? 일반 동사일 때 쓰자 그랬는데 비동사 나올 때는 뭘로 받아주자? 비동사로 받아준다. 그래서 여기는 is it 이렇게 만들어준다. 단 I think, I believe, I suppose 주어 동사의 경우에는 뒤에 있는 주어 동사로 부가의문문을 만든다. 조동사가 나오면 조동사 그대로 쓰면 돼요. 반대로 써야 되니까 이렇게 뭐라고 썼다? Wouldn't 쓰고 she는 그대로 대명사니까 she로 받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써준다라는 거. 원칙은 여러분 뭘로 만들어준다? 첫 번째 주어 동사로 만든다. 단 I think, I believe, I suppose는 뒤에 주어 동사로 만들어준다. 오케이, 좋습니다.